아, 구름. 안녕하세요. Park Sik-Mul의 야생야사 Park Sik-Mul입니다. 아, 오늘 와우, 시월 십구일인가 이십일인가 일요일인데요. 어, 십구일 일요일. 아, 무등기 사강전 경기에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기면 다음 주에 있을 결승전에 올라가는 건데, 오늘도 선발 센터인데, 아, 근데 경기 시작하기도 전에 벌써 이렇게 숨이 가빠요. 뭔가 좀 어제 잠도 일찍 자고 좋았는데 뭔가 힘이 없는 느낌? 아마 긴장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이럴 때일수록 덤벙대지 않고 천천히 한번 팀의 승리를 위해서 뭐라! 어우! 팀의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대팀이 저번 주에 경기를 하시는 거 보니까 타격이 상당한 팀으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안타가 나면 최대한 장타가 안 되게끔 막는 느낌, 그리고 뻗는 것들은 뒤에 가서 뻗고 막고, 그런 것들 중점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정상! 아, 저 우측! 오케이! 피치 화이팅! 일 회 초 피치 화이팅! 아, 아씨. 영호 형, 주자 한 명 들어왔어요? 어. 아, 이거 다행, 그나마 다행이다, 씨.
잠시 후.
어, 일 회 투아웃에서 어, 우리 팀 피처님이 바뀌셨고, 그 이후로 이 사 만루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피치 화이팅! 아, 원볼입니다, 원볼!
나이스! 아이고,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다. 아, 이 회. 화이팅! 앞에! 라이트도 살짝 앞에. 응, 오케이. 응. 아, good ball, good ball. 가랭이? 아닌가? 뒤 나왔나? 아, 화이팅, 화이팅! 아, 기본이지. 이거, 이건 기본이지. <laughs> 아, 너무 앞서면 안 되겠다. 어, 왜, 교환이 빠뜨가 있으니까. 우리 정상 위주로 할게요. 정상 위주로. 아까 앞수비했다가 좀 뒤로 왔어. 삼 회인가? <laughs> 삼 회 초. 일단 외야 정상 수비 위주로 가자. 아직 오버 없었으니까. 아직 오버 없었으니까 정상 위주로. 정상 위치 위주로. 오, 높아. 어, <laughs> 쏘리 쏘리. 아, 오 회 초. 아, 화이팅! 피처 캐쳐 화이팅! 약간 센터 센터 저는 센터 수비. 중앙 중앙. 말! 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야, 아니야. 야, 내가 너무 늦게 했다. 했는데 내가 너무 늦게 했어. 어, 이제 육 회 초 들어가기 직전인데 여기서 만약에 막으면 시간상으로도 그렇고 콜드 규정으로도 그렇고 우리 팀이 이기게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 상황은 둘째치고 일단 볼 오는 거 적조 수비로, 예. 일단 수비에 우선해서 또 피처가 바뀌셔가지고 또 타자들이 타구가 밀릴지 어쩔지 모르겠으니까 좀 더 보수적으로. 형님! 형님! 오케이! 욕심 낼 뻔했다. <laughs> 야, 진짜 짜임새 있었다. 아, 승투.
경기 끝! 어, 결승 진출했습니다.